러브? 어, 나 알아보는데?
어, 여기 왔는데? 예전에 털었던 데 아니야, 제대로. 여기 거기잖아요. <laughs> 어디 그거 십 화. 십 화 때 거기.
어? 아, 십팔 대 털린데?
십 화 때 거기.
이거 ghast 되겠다. 이거 ghast 소환했다, 여기다.
형, 형한테 뭐 물어본다.
Yes.
아, ghast 개 시끄러. 아. 모임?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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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모임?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이 한 거야?
내 이집트.
<laughs> 다, 다. 아, 미친.
아, 존나 시끄러. 내 이집트 어떡하니. 오케이.
형, 지난, 지난번에 털었던 것처럼 털어볼까?
야, 너 게임 모드 안 받았어?
나 받아야 돼.
일단 여기 좀 도와줘야지. 나 왜 블럭이 두 개씩 나오냐, 빡치게.
오토마우스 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야. 이집트가 아니라 무덤이다, 무덤.
나 게임 모드 왜 안 줘?
게임 모드 달라 해봐. 나 바로 주던데? ghast가 근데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겨?
형, 비제이 방송국 좀 올려줘.
오케이, 잠깐만.
방송국 좀.
딱 보니까 여기 그거 없다.
지난번에 털었던 데랑이까 똑같은데?
소환하지 말라. 오케이?
가스트 소환하면 배, 재민이 쌩얼.
와, 셌다.
그 뭐였더라, 플러그인이 똑같은데? 지난 십 파트 떨었던, 털었던 데랑?
아, 진짜?
음.
너무 셌잖아.
야, 한 번 턴 데를 또, 또 터는 거야?
어떡할래? <laughs> 오피 다 해줄래 형?
형,
<laughs> 지난번처럼.
야, 거절하는 걸 봤나.
내, 내일 몇 시야, 너희?
그냥, 그 다음 편 이 탄이라고 <laughs> 기대하면 되지.
집에. 아, 나 내일 일어나자마자는 한 여덟 시쯤 돼가지고 못할
오피 줄래 형?
오피?
것 같고. 야, 나 내일 한,
아니면 그냥 먼저, 아니 녹이면 알 것 같아.
아, 나는 내일 영화,
그리고 빡쳐서 나갈 것 같단 말이야.
내일 영화 보러 가서, 한, 연가시 재밌었냐?
가스트로 그럼 녹여버려?
그럼 형 있잖아.
나 연가시 못 봤어.
응.
야야야.
나한테 오피를 줘봐.
야, 나 오늘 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다.
응.
아니다. 나, 나 키우한테 줘. 나 키우.
그 사 교시 내내 배드민턴 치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거 이거 이거.
봉사활동 갔어, 나. 직동 알지?
오케이, 그거, 이거 오피 줄게.
학교산 앞에.
어.
내가 킬로 들어가서.
거기까지 학교부터 걸어갔거든? 응. 단체로. 진짜 거기까지만 해도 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어.
잠깐만.
배드민턴 치고 나서도. 그 다음에 걸어서
내가 그 스팸 먼저 해야 돼. 잠깐만.
아, 나 자는 게 나을 것 같아.
케이아이엘.
진짜 학원에서 잠이 솔솔 오더라.
되면 말해. 바로 들어간다.
어.
아, 잠이 온다, 잠이 와. 네, 재민이 나가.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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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오케이.
왜 껐어? 왜 껐어?
됐다, 오피 됐다.
스카이프하고 방송.
방송, 아, 방송이래. 그거 됐음?
음, 됐어, 됐어, 됐어.
오피?
됐어, 됐어, 됐어.
나 방송 접었는데 지금.
됐어, 됐어.
방송 끈지 오래인지 지금.
형, 일단 그러면 나 아이디 하나 오피니까 딴 거 뭐 테러 하자, 테러해.
아이오씨 뭐지?
여보세요?
어, 들려, 들려.
어. 누구부터 할래 이번?
무슨 대로?
같이 할래? 아니 근데 지난번에 같이 하다가 렉 걸렸잖아.
니 먼저 날려, 이번에. <laughs> 그럼 나 여기 있을게.
아, 그럴까?
먼저 날려버려. 끝내, 끝내. 오!
잘 가세요. 그동안 재밌었어요.
왜 니, <laughs>
그동안 재밌었어요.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너 막.
야, 민호도 몰래 가?
야, 저, 피라미드, 피라미드 좀 없애버려. 무덤 같은 거.
어, 밴 됐어. 밴 됐어.
민호 남?
밴 됐어. 밴 됐어. 이제 잠깐 나, 나, 나 다시 들어갈 테니까
나 렉걸.
오케이, 오케이.
잠깐 기다려.
그, 아까 그 아이디 밴 푼 다음에 또 해.
흥. 이 삼총사.
형 좋은 생각인데?
야, 밴 푼 다음에 또 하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뭐.
지금 들어감.
어?
껐다 다시 켰는데도 안 돼.
안 돼?
됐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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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걸?
자,
어, 나 뒤지겠다.
아니다. 너 어떻게 돼?
잠깐만, 안 걸리게 그거 좀 달라고 해야겠다.
어, 아, 이거 알았다.
오피인 거 안 들키게 게임 모드 좀.
마크.
비제이 이름이 뭐냐 지금? 예.
어?
형 마크 안 한다.
쉣.
하자.
왜?
쉣, 들켰어.
내가 귀찮아 이제.
오피인 거.
는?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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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내가 날려?
어디?
어.
어,
뭐야, 노래 끈 노래 끈 사람 꺼라 민호야.
입을 하자. 꺼라, 병신아.
내가 날리는 중.
나 배틀넷.
어, 오피 뺏겼어.
어?
안 돼.
그럼 어떤 배틀?
입을.
어, 나 밴 당했어.
<laughs>
어디야?
형, 나 다시 오피 줘.
어.
오케이, 내가 킬로 들어갈게. 아이디 뭔데?
나키우 똑같이. 아니, 나키우 말고.
헐?
나키우 말고 딴 아이디.
자땜.
디오디.
왜?
오케이.
입을 접속 안 됨.
뭔 소리야?
됐다.
아이고, 씨발.
야, 채팅 치면은 바로 탈로 나니까 채팅 치면 안 돼.
어,
새끼야, 말로 해, 병신아.
됐어. 콘솔 창 없앴음.
근데 내가 비제이 아이디로 계속 들어가고 있던 것 같아.
안, 안 된다고?
아, 진짜?
어, 잠시만.
그럼 형, 딴 아이디로 들어가서 게임 모드 먼저 받아.
오케이.
뭐야, 왜 이래 이거?
나 그러면
아이고, 씨발.
내가 개념의 아이디로 들어올게.
어.
림 구공팔공인가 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이상한데?